두 남자와 두 여자, 그리고 한 개의 캠핑 이야기. 캠핑 찌라시!
찌라시.
자, 오늘은 캠핑 찌라시 역사상 사람이 아닌 처음으로 이제 동물이 출연을
하나, 네.
애완견.
했습니다.
네.
아, 너무
야, 어, 너무
와,
이뻐요.
얌전하.
너무 이뻐.
너무 얌전하네요.
자, 우리 만세.
자, 잠깐, 잠깐, 잠깐. 소개부터를 받고.
응.
어, 자, 본인 소개 좀 부탁합니다.
네.
네. 본인 소개.
응.
네, 저는 장군이와 같이 산이며 바다며 다니고 있는 캠핑 이 년차 이수경입니다.
네.
아,
아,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얘가, 얘가?
반갑습니다.
이장군, 장군이.
아, 이장군.
장군이 누나.
반갑습니다.
그 본인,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응.
네. 아, 과묵하구나.
응.
<laughs>
<laughs> 이미 인스타나 에스엔에스 쪽에서는 스타세요.
네네.
어,
음.
어, 근데 실감은 못 느끼겠는데요.
그래요?
네.
광고 쪽에서 이렇게 협찬 들어오지 않아요?
<laughs> 전혀요.
전혀 안 들어와요? 아, 저희가 좀
자.
그 얼마 전에 한국기행인가?
해드려야겠네.
그 프로그램 네.
네, 이비에스 한국기행 방송.
이-
어, 이비에스 한국기행 출신이세요? 어, 저희도 이비에스 한국기행 출신인데, 아, 반갑습니다.
아, 정말요?
<laughs> 이비에스 한국기행이잖아.
네. <laughs> 어,
어,
<laughs>
창피합니다.
어, 어떤 걸로?
응, 응.
아, 저희는 그냥 캠핑, 그러니까 섬, 이런 거.
어, 음, 사업말고.
예.
이, 하, 한국기행?
어, 한국기행 나가고 싶습니다.
에,
연락주세요.
<laughs>
<laughs> 그, 개, 우리 저기, 뭐라 불러야 되죠?
<laughs> 장군이.
장군이.
장군이 소개 좀 해주실래요? 예.
네, 장군이는 이제 만 여섯 살 된 골든 리트리버 남자고요.
어,
남자는 아니고 남, 네.
수술했어요?
아,
음, 남자 스타일.
그리고 물, 리, 리트리버는 물트리버라는 별명이 있는데
어,
네.
물보다는 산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마.
아, 그래요?
네.
어,
오. 산에, 그럼 얘가 산을 가 타요?
타주, 산을
그럼 뭐 워킹을 보통 한 등 백패킹 하실 때.
백패킹 할 때는 한 두 시간 이내로 걷는 걸 좋아하는데
네.
네.
이제 그냥 등산을 하게 되면 같이 십 킬로미터
얘가, 얘가요?
오,
네, 그렇게도 걸을 때도 있어요.
오.
아니, 그럼 얘, 얘가 배낭도 메고 가던데.
음,
그러니까요. 사진 보니까 배낭도 이렇게 메고
그쵸.
아니, 골든이가 얘가 배낭이 있어요?
다니던데요?
네, 강아지용 반려견 아웃도어 용품이
음,
어.
있어서 이것도 이제 반려견 캠핑용 물그릇이에요.
음, 오,
오, 아, 그래요?
네,
음.
이야. 그럼 얘는 배낭 몇 리터나요?
그러면,
배낭 십팔 리터인가?
어,
되게 조금.
야, 십팔 리터 크지.
수경 씨는 지금 하시는 일이 어떤?
저는 지금 을지대학교 휴학생이.
어, 학생이시구나.
네.
어, 그럼 장군이는 언제 만나셨어요? 어, 음.
장, 장군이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저희 언니가 샵에서 데리고 온 강아지였는데
네. 오, 네.
아, 샵에서 입양하셨구나.
뭔가 그런 사건들을 겪으면서 저랑 되게 유대가 깊어져서 지금은 이렇게 같이 다니게 됐어요.
음, 음. 그 사건을 하나만 소개시켜 드릴 수 있나요?
어, 제가 활동성이 되게 심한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발목이 부러진 적이 있거든요.
음, 네. 어, 네네.
아,
그래서 그때 움직이질 못하니까 너무 답답해서 장군이랑 같이 자전거 발, 목발 기부스를 하고 같이
네.
어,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오, 네.
아,
장군이와의 그런 그게 생긴 게 된 것 같아요.
교, 교대가 생겼구나.
야, 목발을 하고 자전거 탔다고요?
<laughs> 네, 기부스를 하고.
음, 보, 보통 분이 아니시네. 응?
보통 활동성이 아니시네.
그러니까요.
네.
어.
야,
그래서 백패킹을 시작하신 게 이 년 정도 되셨다고 하는데, 또 어떤 계기로 또 시작하시게 됐나요?
네. 이제 수능 끝나고 장군이랑 산책을 많이 해주고 싶어서 그때는 이제 딱 할 일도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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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맨날 이십 킬로미터씩 걷고 그랬어요.
어,
하루 종일 장군이랑 걷는 게 일이었다가 그러고 이제 자동차, 아, 오빠 자동차 이렇게 빌려서 놀러도 가고 산에도 가고 바다도 가다가 장군이랑 제주도 올레길을 일주일 동안 걷게
야, 음, 음, 네네.
얘가? 올- 일주일 동안 올레길을 걸었어요?
저랑 네 둘이 이백 킬로미터
야,
아, 이야.
걸었거든요.
멋지다.
아, 트레일러.
음,
네, 그, <laughs> 그때는 뭐 이런 지식이 하나도 없었는데 그런 사건을 계기로 이렇게 트레킹에 대해서 좀
음, 음. 네.
음,
음, 음, 음.
더 빠져들게 됐죠.
걷는 걸 많이 좋아하나 봐요?
아,
네, 걷는 거는 오랫동안 잘 걸어요. 천천히 오랫동안.
천천히 오랫동안.
음.
네.
음, 저는 이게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제 보통 개들이 막 뛰잖아요.
아,
막 신나고 하면 뛰다가, 그러면 이제 개들도 지치거나 그렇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음, 음.
근데 자기 페이스를 조절해서 막 되게 up되지도 않고 다운되지도 않고 약간 자기 페이스대로
오, 야,
뭐 저도 굉장히 궁금했던 게
걸어서
음, 음,
덩치가 사실 우리 그 여자들이 좀 전할 수 있는데요.
네.
<laughs> 사실 너무 연약해 보이니까
음, 음, 음,
그러네.
이게 뭔가 끌려다니거나 통제가 되지 않는 상황에서 어떻게 할까 그런 훈련이 미리 돼 있었던 걸까 그런 게 굉장히 궁금했어요.
음.
어, 그쵸.
네.
막 산에 가면 얘, 얘와 저의 그런, 그런 의사소통이 잘 돼야 돼요.
어,
어,
근데 산에서부터 훈련하는 것보다 먼저 많이 걸으면서 얘가 어떤 상황에서 돌발 상황을 일으키고
야, 음,
어,
어떤 행동을 취하는지 그런 게 파악이 되면 저, 얘, 얘가 반응하기 전에 제가 먼저 얘를 제어하거나 이렇게, 네,
안심시키거나.
음, 그,
그런 거죠.
어,
제가 이제 그 가평에 이제 캠핑, 애견 캠핑장, 링크도 이제 캠핑장인데 거기 제가 가서 이제 같이 훈련을 좀 하는데요.
네. 네.
거기서 그 아저씨가 가르쳐 주는데 가를 때 걔가 절대 앞에 뭐 못 나가게 하더라고요.
어, 나갈, 앞서 가려면 딱 잡더라고요. 어, 그래서 걸을 때부터도 이렇게 좀 잘 컨트롤이 되면 산에 가도 잘 되죠.
어, 음.
네, 근, 네, 그렇게까지 엄하기는 하지 않지만,
어. 얘는, 안- 얘는 그 워낙 순하니까.
엄하게 하지 않아도 잘
그러,
응.
따르니까.
그러면은 그 텐트는 어떤 몇, 몇 인용 텐트 쓰시죠?
네. 저희는 이제 이인용 텐트를 쓰죠.
음, 음,
딱 저희 둘이 누, 저희 둘 눕고
음.
음,
가방 두면 딱 차는 크기예요.
아, 이, 삼, 이, 삼 인용 정도 되는 거.
어,
네, 삼 인용도 너무 크고 가, 산에 가져가기는 무거워서 이
음, 음.
아, 이 인용으로.
인용, 네.
뭐 쓰세요, 텐트?
그러면 예.
궁금해. 어떤 브랜드?
엘릭서 투
엘릭서?
아, 엘릭서 좋죠.
쓰고요.
아, 엘릭서가 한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엘릭서. 그러니까.
예.
네.
배낭 그럼 몇 리터예요?
배낭은 동계는 칠십 리터 쓰는데 하계는 하계랑 춘계는 하계는 확실히 삼십 리터 쓰려고 노력해요.
예. 와, 대박.
왜냐면 이것도 좀,
칠십 리터 가지고 동계가 돼요?
되지?
좀 다른
그렇죠. 칠십 리터는 되죠.
어.
돌판이랑 삼겹살 안 가져가고요? <laughs> 여름에 수박 들고 가야 되는데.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얘- 얘가 이제 먹어야 될 그런 그 물이라든지
네,
사료.
어, 뭐 사료 이런 것도 갖고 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죠.
거기다 부담은 없어요?
물은 여름에는 확실히 부담이 돼서 보통 계곡이 있거나 그런 곳을 선호해요.
음. 아, 네.
아,
아, 아니, 얘, 얘가 먹을 건 지가 맬 거 아니에요? 십팔 리터 배낭 안에.
<laughs> 그렇긴 하죠. 자기 뭐 옷이나 빗이나 간식
음.
아, 아니면 먹다가 내가 먹는 밥 나도 한 입, 너도 한 입 이건 안 해요?
그리고 밥.
안 돼요.
안 돼.
아, 그렇게 안 해요?
<laughs> 네, 안,
네.
아, 고기 삼겹살 굽다 나 하나 너 하나 이거 아니에요?
삼겹살 안 구워 먹어요.
아, 삼겹살 안 먹어요?
네, 좀 약간
아까 네가 얘기했잖아. 그거 하지 말자고.
아,
어,
건강한 문화 만들자면서요.
<laughs> 내가 이게, 이게 이율배반적이에요, 사람이. 어, 예전에
야, 좋겠다.
네.
저는 이제 섬에 다니는데요. 섬에 가면 개들이 많잖아요.
음, 네.
근데 섬개들이 보통 그 정이 좀 많아서 친해지면은 따라다녀요.
네.
계속해서 트레킹할 때도 따라다니고 제가 잠자는 그 수경지까지 와서 옆에서 자고 하는데 그 등대에 있는 개 한 마리가 저 따라와서 밖에서 계속 있는 거예요.
네. 네.
안 가고.
네.
아,
너무 미안해서 제가 밖에 나와서 잔 적이 있어요. 걔랑 같이. 그러니까 모르는 개니까 안에 들어오게 <laughs> 들어오지는 못하고 제가 나와서 같이 잤죠.
아, 근데 얘는 텐트 안에서 같이 자고,
어, 어,
그리고
얘도 침낭도 있고.
네.
그 변 문제도 좀 음, 처리하기 어렵지 않을까요?
진짜, 어, 그건 어떻게 해요?
어, 올라가기 전에 이제 대변을 누이고 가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러면 그걸 들고 다니거나 해야 되니까.
음, 그렇죠.
그쵸.
그럼 중간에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는
그래서 가기 전에 닭을 먹여요.
어,
생식을 해요.
어,
생닭을 먹이면 변이 이만큼밖에 안 나오거든요.
아,
그래서
아,
다 소- 흡수가 되고.
네, 생식을 하면 변이 되게 작아져서 네.
어, 정말 그래요?
정말, 와, 대박.
어,
그리고 다
생, 생닭이요?
아, 얘가 생닭을 먹어요?
그냥 그냥 네, 생닭을 먹어요.
치킨 말고?
생닭을 한번 먹어봐야겠네.
그냥 사람을 못 먹지 않을까요?
<laughs> 우리들 백패킹 다니기 전에 생닭을, 세- 어?
필히 드셔보세요.
생닭을 좀 먹어봐야겠다.
어,
왜냐면 등치가 굉장히 사람만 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변 크기도
아, 근데 나는 사실
아,
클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런, 요런 것들은 문제가 좀 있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백패킹 하는 사람들한테 교육을 할 때 산에 가면은 어떻게 웅변 처리를 하는 걸 가르치잖아.
음,
땅을 깊게 파가지고, 그다음 걔는 왜 안 돼?
네.
걔도 파서 얻으면 되는 거지.
그치.
어,
음.
그 다른 생각으로 사람 변을 가, 변봉투에 싸서 갖고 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음. 그쵸. 그러니까
아니, 뭐,
음,
그렇게 따지면, 네, 맞아요.
네.
그
어,
그죠?
요세미티나 그런 데 가면은 그 주잖아.
어, 어, 네.
약품처리 변 넣으면은 딱딱해지는
음.
어, 되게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거.
어,
음.
아. 그럼 남자, 사람들은 다 산에 갈 때 생닭, 생닭을 먹고 올라가는 거야?
그쵸. <laughs> 네, 생닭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어.
근데 그 가지 못하는 장소들도 좀 많, 제한이 있잖아요.
네, 국립공원이랑 국립공원, 도립공원 이렇게
네.
음,
음,
관리가 되는 산은 가지 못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네.
아, 못 가요?
음,
저희.
국립공원에 애완견 못 들어가요?
네, 그래서 아직 설악산도 지리산도 못 가봤어요, 제가.
음,
아,
천안봉 가야 되는데, 아, 그게 왜 법으로 그렇게 돼 있지?
그쵸. <laughs> 음, 뭐, 야생동물에 피해를 준다? 이게 표면적인 이유인데,
예.
음,
아직 반려견에 대한 그런, 십 년 전만 해도 공원에도 잘 못 들어오게 했었잖아요.
네,
음.
그게 아직 그런 개념이 남아있어서 못 들어오게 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정보가 많지가 않아요.
야, 그럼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개들에 대한 정보들이 그 많지가 않고 또 우리 스스로가 야생 동물에 대한 정보가 많지가 않아서
네.
음,
그런 그 보호되는 그 국립공원 지역이나 이런 쪽에서는 막상 그 개하고 뭐 멧돼지가 막, 막 딱 들였을 때 이런 뭐 문제에 대한 경험치가 없어요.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무조건 안 된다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지금. 예, 예, 예.
뭔가 사고 유발할 만한 막 그런 요소를 좀 사전에 제한하자는 거인 것 같고.
예. 음, 음,
외국은 어떤가요, 혹시?
어, 제가 알기로는 일본은 이제 지역 그 국립공원마다 어, 우리는 대, 이게 그렇게
예, 예,
음,
예.
되는데 어, 여긴 좀 자제했으면 좋겠어.
음,
그런 게 있어요.
아,
음.
미국은 모든 국립공원이 들어갈 수 있고.
이게 해외, 해외 백패킹은 안 가봤지, 아직.
그쵸. <laughs>
이게 이제 보통 우리가 좀 좁다 보니까 나라가 좀 제한도 많고, 어,
야, 너도 비행기를 한번 타야 되는데.
뭐 해외로 갈 경우에는 또 같이 동승을 못 하잖아,
장군.
아니요, 그, 타, 타죠.
비행기에.
어, 좌석에는 못 하고
음,
음,
이제 좀 큰 개들은 생명칸이라고
음.
음, 따로 있더라고요.
비행기 네, 기장실 밑에
음, 음,
음,
한 세 마리 정도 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거기는 이제 그냥 객실이랑 비슷하게 기온이랑 기압이랑 이런 게 동일한데 어, 같이 못 가, 같이 붙어서 가질 못하니까 열 시간
음,
불안한 것도 있고.
이만큼 떨어져 있어야 된다는 점이 있죠.
어, 뭐 스트레스 받겠어요. 어.
그래서 케이지 훈련이 가장 중요해요.
음.
그런 비행기를 타려면.
어.
케이지가 아늑하고 편안한 공간이면 솔직히 사람은 이만한 좌석에 열 시간 가야 되는데 개들은 이렇게 대자로 누워서 자기 케이지 안에 갈 수 있으니까
음. 음.
아,
개가 자기 마음을 편하게 먹으면 되게 편하게 여행할 수 있기도 해요.
아.
제주도는 어떻게 가셨어요? 가실 때.
제주도는 장군이랑 여섯 번 정도 갔었는데 비행기 두 번, 배 네 번 타고 갔어요.
네. 네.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그
진짜 제주도 갈 때 비행기는.
제주도 갈 때 비행기도 똑같아요. 다, 다만 이제 국내이다 보니까 검역 같은 걸 안 하고 그냥 비행기 값만 지불하고
네네. 음.
케이지 타요, 그러면?
내 케이지에 해서
음.
아, 해가지고 비행기.
비행기 값이 얼마나 정도 하나요? 강아지는?
이 키, 아, 키로당 이천 원이에요.
음,
그래서 뭐 얘가 뭐 케이지 포함 사십 킬로면
저랑 똑같은데 그 화물하고 똑같이 지- 네.
그러면 얘 얼마예요, 그러면?
얘는 한 칠만 원인가 육만 원 한 것 같아요.
음.
와, 그래요?
네.
싸진 않네. 응?
우리나라 그거 아시죠? 그 배낭 무게 초과되면은 기본적으로 받는 금액이 국내에서는 키로당 이천 원이에요.
네. 음,
음.
아, 그럼 집에서도 지금 같이 자고 다 해요?
네. 방 안에서.
아,
실내 생활 하나요?
아,
네, 실내
네.
와, 씨.
생활하고 있어요.
아, 아파트요?
네, 올 세 살까지는 마당 있는 집에서 살았는데
음.
네.
이사 오면서 같이 실내견이 됐죠. 아파트로 이사 오면서.
아, 든든하시겠어요. 얘랑 같이 산에 가고 백패킹 할 때.
심심하지 않아요.
그쵸.
네, 혼잔데 혼자가 아니어서.
그쵸.
그럼 주로 장군이랑만 다니세요? 아니면 같이 다니는 이런 좀 이렇게, 음,
그 모임들 있잖아요. 커뮤니티나 이렇게.
네, 초반에는 진짜 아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저희 둘만
음.
예,
다녔었는데 이걸 일 년 하다 보니까 주위에 하시는 분들도 생기게 되고
예, 예,
음.
같이 모여서 다니게 돼서 네, 그래서 아니신 분들이랑도 가- 종종
다 반려견이 있는 거. 어. 음.
예.
가고 이제 보통은 그런 분, 같이 반려견 키우는 분들이랑 세네 명이서 항상 어울려 다녀요.
음,
아, 좋네요.
아,
어.
이미 여- 연예인이어서 많이들 가지 않아요?
저,
같이들?
<laughs>
근데 저도 그, 지- 얼마 전에 여주로 그
음.
네,
골든 리트리버랑 같이 갔다 왔는데, 그 하나의 그냥 기쁨이 되더라고요. 같이 있다는 존재만으로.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먹고, 먹고 또 먹고, <laughs> 먹고만 있었는데, 같이 있으니까 막 뛰어노는 것도 보고, 같이 산책도 하고, 이런 것들이 하나의 이벤트가 되면서 더 이렇게
그쵸. 네.
어, 그쵸?
캠핑을 풍요롭게 하더라고요.
음. 걔가 너랑 같이 있는 거를 행복으로 생각하는지는 모르겠다만. <laughs> 아, 농담이고요.
저희
아, <laughs> 저기, 그, 남자친구 없어요?
네.
남자친구가 생길 수, 생길 거잖아요, 앞으로.
네.
그러면은, 삼각관계가 되겠네요? 그죠? 걔하고 남자친구하고 셋이서의 어떤 시간 분배도 필요할 거고.
아, 왜 그래, 진짜.
장군이도 여자친구가 생길 수 있죠.
그치. 아,
뭐 어쨌든 간에
음.
네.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생각을 해봤어요.
남자친구도 애견을 키우겠지.
그, 그런 수, 그러면 좋겠다.
남자친구, 아, 이거 좀 이상한데, 남자친구랑 장군이랑 너무 친해지면 제가 남자친구한테 질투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남, 장군이가 아니라 <laughs> 남자친구한테 질투할 것
아,
근데 그- 그게 있다고 그러더라고.
같아요.
아,
예. 또 남자친구가 장군이를 소홀하게 생각해도 섭섭하고,
아니, 얘.
아.
남자친구만 힘든 거지.
아, 진짜.
그냥 저랑 오래오래 행복하게.
<laughs> 아니, 근데 요즘에 애견 캠퍼들이 되게 많이 늘었어요.
어? 어,
네.
굉장히 많이 늘고 또 애견 전용 캠핑장도 많이 생겼는데 애견 캠핑 하시기에 좀 불편한 점들도 있죠.
음.
애견 캠핑장이요?
예, 예, 예. 그 애견하고 같이 캠핑하는 데 있어서 불편한 점이나 아니면은 아, 이런 것들은 좀 개선되면 좋겠다 아니면 뭐 이런 것들.
제 캠핑장을 안 가.
아, 안 가보셨어요? 아, 오지로만?
음, 음,
한 번, 한 번 가봤어요. 초, 초반에, 초반에 이제 캠핑 어떻게 하는 거냐, 맛, 맛보려고 애견 캠핑장 가보고,
예.
음.
그 이후에는 캠핑장을 몇, 한두 번 가보긴 했는데, 네.
아, 아. 아, 대부분 다 오지로만?
네.
아.
훨씬 더 좋아할 것 같아요. 걔는.
개 입장에서 훨씬 더
그쵸.
어, 왜냐면 거기 갇혀 있는 거잖아.
낫겠네.
테두리가 있는 거고 또 이렇게.
그 애견 캠핑장 이렇게 가면은 그 텐트 앞에다가 이렇게 울타리를 쳐요. 그래서 그 안에다 놔두더라고요. 근데 이제 마당이나 이제 애견들이 뛰어놀 수 있는 데가 있으면 좋은데 그런 데가 없는 데가 많다 보니까 이제 앞에 쳐놓고 마당에 뛰어놀면 좋은 게 이제 있는 데 가보면 애견들끼리 저 친구가 되더라고요.
어, 음, 음.
음,
예, 가지고 골든 리트리버 그다음에 시베리안 허스키 뭐 해가지고 개판이 막 뛰어다니는데 <laughs> 서로 거기서 사회생활을 하더라고 애들이.
음.
그쵸.
참, 그, 술 같은 거 드세요?
어, 한 잔 하는 걸 좋아해요. 진짜 딱 한 잔 하는. 느-
음.
어, 그러니까 뭐 그 지- 분위기만 즐기는 정도?
네.
어, 그러시구나. 그 둘이서 이렇게, 둘이 가서 한 잔 즐겨봤어요? 어?
야, 너도 한 잔 나도 한 잔?
밥 먹을 때 그냥 맥주 한 캔 가져가는
어, 근데 어떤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캠핑에 도착해서 설명을 하고 뭐 저녁 식사를 같이 한다든가 했을 때는 그 느낌들이 어때요? 그 저녁에 이렇게 내릴 무렵에.
약간 날씨에 따라 달라요. 계절에 따라.
음, 음,
겨울에는 이제 우리 하룻밤을 견뎌내야 돼. 약간 이런 마음이 들어요.
음, 음, 어, 그런, 어,
너무
같이 대화도 계속 하시는 거죠?
얘는 자요.
아, 그래요?
왜냐면 힘들게 저희가 막, 막 천 미터 산에 와서 힘들게 다 왔으니까 얘는 자고 저는 그러면 그리고 좀 밥 먹고 혼자 뭐 저만의 시간을 보내다가 자기 직전에 한번 주위 산책 한번 하고 그러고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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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숨을
그러니까
얘, 얘,
쉬네요.
이게 제가 그 작년에 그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스무 개 섬을 이렇게 돌 때가 있었어요.
얘 한숨 쉬네.
두 달간.
어디 실내길이요?
스무 개 섬.
아, 네.
섬을 내가 혼자서 도는데 계속 혼자 있다 보니까 저랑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아, 어, 저한테 질문하고 제가 대답하고 이런 거.
맞아요. 저도 말을 많이 해요.
그럼 얘랑 대화를 해요?
네, 장군아 뭐 하지? 뭐 하지? 약간 이런 식으로.
어, 그렇게 되죠.
네.
다
어,
말귀를 알-
알아듣죠?
무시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그 정도 친밀감이면 보통 다 알아듣는데?
알아,
듣고 무시하는구나.
그 개,
네.
아,
그러니까 개가 여섯 살이면 우리나라 사람 나이는 얼마?
사십사, 사십.
사십 넘었죠.
그 오, 오빠네요.
곱하기 칠.
네.
오빠잖아요.
응.
친구죠?
동생이죠.
아니요.
진짜 약간 저- 저희 엄마도
아벌타님하고.
음,
저희가 제가 언니 오빠랑 어머니 아버지가 계신데 다섯 명이잖아요.
네.
근데 어머니도 우리 가족 말할 때 가족 여섯 명이라고 말씀을
어, 음.
아, 그렇죠.
하세요.
그러니까 이- 그 진짜 신기하다.
네. 가족이죠. 그럼 오지 캠핑 이렇게 다니시면서 뭔가 불편했던 점은 없으셨어요?
네. 어,
힘들었던 점이나 같이 다니면서? 네, 네.
얘랑 다녔을 때,
짖는 거 있을 것 같은데.
뭐 모르는 사람들한테 뭐
어, 막 오다가 사람들 이렇게 마주치면
어, 안,
공격, 공격할 뻔했다라든지 뭐
짖잖아요.
<laughs>
아니면
없, 그런 건 없고, 공격은 없고, 짖는 거는
그런 건 없어요.
음,
없어요?
음,
초반에는 이제 텐트 안에 있으면 굉장히 좀 예민하죠.
예민하죠.
그래서 한두 번은 못 잤어요. 초반에 그 애견 캠핑장 갔을 때도 잠을 못 자고 거의.
음,
예.
근데 확실히 저랑 단둘이 가면 평소보다 조금 더 예민하게 귀를 기울여요, 밖에 소리에.
그쵸. 주인을 지켜야 된다는 그 생각을 하는 거죠.
저, 아, 맞아.
근데 같이 무리가 생기면 아무 걱정 없이 자더라고요.
음, 어, 야,
일행이 있으면.
아, 야.
진짜,
그 저희는 이제
음,
네.
애견 캠핑 행사 이렇게 종종 하고 할 때 보면은 개 오십 마리, 오십 팀 정도 봤거든요. 그러면요, 가끔가다 한 개가 짖으면 옆에 짖고 짖고 해서 밤에 갑자기 순식간에 오! 이렇게 되는가. 근데 얘가 혼자, 그래서 산에서는 그런 건 없겠네요. 혼자 있으니까.
원래도 그냥 짖진 않고 이제 뭐 얘, 자기가 귀를 기울이고 있으면 고개 들고
예.
음,
귀 막 계속 쫑긋쫑긋 거리면서 코 냄새 맡고 그
야.
음,
발자국 소리 들리면 그냥 혼자 이런 정도?
음, 으르렁거리고.
아, 든든하겠다. 산에, 산에 백패킹 여자 혼자 가기 쉽지 않은데 이렇게
예.
그러니까요.
있으면 나쁜 사람 나타나면 얘가, 오.
그런 거에 의지하면 안 되긴 하는데 <laughs> 얘한테.
음.
이게 어쩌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남자친구가 안 생길 수도 있다고요. <laughs>
아,
아니, 그렇지 않잖아. 보통 어때요? 그 보통 남자들이 이쁜 게 데리고 다니면 여자들이 관심을 보이잖아요. 그래서 일, 일부러 그런 반려견을 갖고 다니는 남자들도 있어.
음, 아 맞아.
음, 뭐 자- 어, 관심 받으려고.
여자한테 관심 받으려고? 음.
이제 얘 이제 데리고 다니면 많은 사람들이 관심 주잖아요. 그죠?
너무 창피해요.
왜요?
창피하다고요?
저는 그게 너무 창피해서 막 사람 많은데 못 가겠어요.
어, 음,
아, 그래요?
왜냐면
오히려 그걸 즐기시는 분들이 많던데.
왜요, 왜요?
왜냐면
어,
예.
귀가 아주 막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하는 얘기가 작게 얘기하지 않고 막 저런 개는 어떠니, 쟤는 어떠냐, 저런 개는 어떠냐, 뭐, 뭐 저게 저런 거 갖고 싶다, 뭐 이런 소리부터 싫은 소리 싫은 소리까지 막 온갖 소리를 들으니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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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경, 아, 신경 쓰여서, 음,
아,
신경 쓰여서 그냥 사람 없는 게 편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신세계에서 하는 스타필드 하나면 애완견이 들어가잖아요.
네,
백화점에 이제 애완견을 데리고 다녀요.
음,
음,
거기도 이제 이런 애가 하나 나타나면요, 그 주변에 모든 사람들이 초집중해가지고요.
음,
맞아요.
네,
막 이쁘다, 뭐 쓰다듬고 뭐 이러는데 그게 불편하시구나.
음.
네.
그러니까 세상의 관심들이라는 것이 우리가 또 오해해서 받기도 해. 그러니까 다 좋게 들리진 않고 또 그런 느낌들이 무심코 뱉는 말에 이제 약간의 상처도 되고 그런 거라서.
음.
어.
음, 음, 음.
야,
그리고 사실 그 우리가 되게 주의해야 되는 부분들이거든. 그.
네.
그러면은 지금 학생이니까 장래의 희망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어떤 일을 하고 싶다 이런 것들.
어,
음.
제가 이쪽 과거든요. 스포츠 아웃도어 학과라고.
아, 역시.
어,
수익가가 아니고요?
네. <laughs> 제이의 직업으로 수익과를.
아, 스포츠 아웃도어과.
네.
아, 그런 과가, 있- 네.
네.
음.
그래서
근데 되게 그 그런 경험들이 나중되면은 어, 글을 쓰셔도 되고 또 그런 경험들을 가지고 또 남들한테 어떤 그 좋은 얘기도 들려주실 수가 있는 기회가 있- 좋겠어요.
음.
네.
사람과
음.
예.
산에 저번 호부터 글을 싣기로 하긴 했, 했- 글을 실어서 이번 호도 냈어요.
어,
이제
어,
아,
아, 사랑과
편집을
네,
사나요?
아.
네.
네, 좋다.
아, 뭐, 내용은 뭘, 어떤 거예요?
반려견 백패킹인데 저번에
네.
아,
삼 호로는 아, 삼 호로는 그때 영남 알프스 종주했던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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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썼고 이번에는 그냥 카약 카약 캠핑 했던 거
어, 좋네요. 예,
음.
네, 춘천으로 갔다 와서
예, 예.
음.
아, 그러면은 그런 커뮤니티를 하나 만드셔도 될 것 같은데?
그런 내용 썼어요.
반려견 백패킹은
네.
음, 음.
근데 아직 뭐 그렇게 제가 아직 리더십을 갖고 뭔가를 해야 될 그거는
계획이 있으신 거예요?
음. 그래 보니까 좀 이렇게 막 나서고 하는 거를 이렇게 조- 좋아하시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런
나숙이 좋아하는 당신이 하면 되겠네.
그렇죠.
근데 개를 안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저는 뭐, 이- 뭐 나서기 좋아하지 않고요.
에이.
예, 아무튼, 아, 근데 되게 얌전하다. 어, 오늘, 오늘, 그러니까 사실 되게 부러워요.
네, 정말 놀랍네요.
저는 이런 개를 갖고 계신, 이제, 개라고 불러도 돼요?
네.
어, 장군이의 그 친구죠.
장군이, 장군이. 같은 친구.
네.
좋지. 얼마 좋아.
예, 이렇게 같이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전혀 저는 경험해보지 못한 세계라서 많이 부럽고 그러네요.
그러면 반대로 이렇게 애완견이 있으면서 그런 백패킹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많이 계시죠.
많죠.
보면서 저를
예, 그런 사람들에게 좀 팁이나 아니면은 뭐 알려줄 수 있는 게 그러면 어떤 것부터 하면 될까요?
먼저 자기 개를 잘 알고 파악하고
예.
어, 그렇겠죠.
있어야겠죠.
음, 음.
아,
백패킹이 가고 싶다, 나랑 얘랑 가고 싶다 이게 아니라
음.
예.
이게 아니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이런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여기는
괜찮아요.
잘랐다가
아까 우리 저기 트레킹부터 시작을 하셨잖아요.
응.
하- 걷기부터 시작을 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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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단계가 사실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가까운 동산부터.
그죠?
그렇게 하다가 그다음에 캠핑장, 어, 애견 캠핑장에서 텐트 잠도 자보다가 그러다가 이제 같이 좀 산에도 가보고 그러다 같이 뭐 비박도 하고 이제 그렇게 step by step으로 나가야 되는 거네요.
음, 음, 음,
네,
음.
아, 그 얘도 그럼 그렇게 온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보니까 벌써 올대 올레길 제주도도 여섯 번이나 다녀오셨다 그러고 그- 그런 과정들을 이제 이제 평지를 이렇게 걸으면서 교감을 나누고 뭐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
그죠?
근데 얘가 잘 따라왔나 봐요.
그렇죠.
뭐 예를 보통 개들 보면 가- 걷다가 힘들면 이게 막 자빠지거나 안 가겠다고 이게 턱 빠지잖아요.
<laughs> 야, 그런 개, 개님들은 그냥 그 교육을 안 받은 개님들이고.
응. 아니 아니야. 충분히 퍼지는 개들 많이 봤어요.
그거는 주인이
어,
예.
잘못한 거죠.
어,
아니, 자기 개가 얼마만큼 걸을 수 있는지도 모르고 거길 간 거 자체부터가
어, 그거 중요하구나.
아.
문제예요. 그러니까 그런 단계를 거쳐야 된다는 얘기죠.
아, 그러니까 하나부터 이제 조금 아, 뭐 백 미터 가보고 뭐, 뭐,
서로, 네. 네. 뭐, 백 미터.
그러니까 우리 개는 우리 개는 도봉산 정도밖에 안 되는데 갑자기 지리산 천안봉 같이 높은 데로 오래 가- 간다
일 킬로미터 가보고 네.
네.
그러면은 이건 중간에 애가 퍼지고 그 진짜 중간에 개 퍼지면 답이 없네요.
뭐, 답이 없죠.
얘를 안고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음,
그렇죠.
아.
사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번 이런 이 방송을 통해서 전국 섬에 있는 개님들한테, 국내 개님들한테 심심한 안부를 전하면서 <laughs> 아, 왜냐면 그 섬에 있는 개들도 되게 좋은 개들 많아요.
개님들.
그쵸, 잘,
아, 똘똘하고, 예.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또. 어.
물론 우리가 여행을 하다가 이렇게 장군이 같은 친구들을 만났을 때
음, 음.
네.
이렇게 뭔가 좀 어, 다가갈 수 있는 인사법이라든지 뭔가 적, 적대감을 주지 않으면서 쉽게 친해질 수 있는 그런 방법 하나 알려주세요.
그거 진짜.
아니, 응.
일단은 얘가 막 경계하잖아요. 막
뭐, 모르는 사람 좀 이렇게 무서워할 수
네, 아우.
그 선뜻 만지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있잖아요. 응, 응.
예.
그렇죠.
근데 보통 사람 보면 어 이뻐 하면서 막 이러는데 이거가 안 별로
근데 왜 자꾸 하시냐고요.
이제 친해지려고. <laughs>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만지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걔가 먼저 와서 막 냄새를 맡죠, 먼저.
어, 보통 개들마다 너무 달라. 그냥 딱
아,
음,
보자마자 개, 사람이 너무 좋아서 다가가는
그렇지.
어 있어요, 있어요.
개들도 있고.
어, 개도 인성이 있더라고.
아,
어.
그러니까, 네, 보고, 장군이는 이제 먼저 다가오지 않으면 먼저 가지 않는
장군이 같은 경우는 어때요?
어,
편이거든요. 그래도
아, 그럼 먼저 다가가도
그,
왔을 때 거부하거나 그러진
괜찮.
어, 그러지 않아.
응.
않는데 이게 상황에 따라 막 밤이고 사람 밤에 있는데 누가 오면
그렇지. 음, 음,
음,
그렇죠, 경계하고.
음.
그럼 어디를 만져주는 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머리 여기에요? 아니면 턱 밑에 여기에요? 아니면 발바닥
그냥 다
너 그러다 한
여기에요?
싫어하는 것 같아요.
대, 얘한테 한 대 맞을 것 같다, 너. 어? 얘한테 한 대 맞을 것 같아. <laughs> 아무튼.
아니 내가 뭘 해도 반응이 오지. 여기를 만져도 가만히 있고 여기를 만져도 가만히 있고.
야, 되게 귀찮게 하는 것 같아. 너 그러다가 얘, 얘 돌려차기를 그냥.
야야, 응?
장군아, 이 장군 이리 와봐.
어머머머,
와, 드디어
오,
우와,
움직입니다.
야.
어머, 야,
저 아저씨 때려.
아,
장군 이리 앉, 옆에 앉아.
아, 정말 부럽습니다.
아.
네.
그리고 어디를 만져줘요?
진짜 그렇게 귀찮게 해도 가만히 있었는데 딱 장군아 부르니까 바로 움직이네요.
그러니까, 이게
목소리
네.
뭐냐면은, 인내력이 있는 거지. 음, 같지 않다는 거지.
개 취급 당하는 거지 내가 그냥.
예. <laughs> 아무튼, 아, 저, 여기가 쉽지 않은 공간인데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저희한테 귀한 장군이의 모습도 보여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음.
아니,
나중에는 여기 말고 야외에서 한번 같이.
어, 같이 캠핑 한번 했으면
어, 그래서 같이 한번 걸을
어.
좋겠어요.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한번 초대를 할게요.
네.
네.
한번 같이 워킹을 한번 하시죠.
네.
어.
어, 오늘 뭐 끝으로 뭐 이제 나오셔서 이렇게 하셨는데 느낌이라든지 하고 싶은 얘기들 뭐 여러분들한테 어, 애견 아, 그 캠핑 애견 백패킹을
비박도 하고.
캠퍼, 어, 분들한테.
하시는 입장에서 바람이 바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이런 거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 제가 말이 좀 두서가, 두서가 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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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그런 이런 식이에요.
아니, 아까 그랬잖아. 내가 구체적으로 물어보라고. 어, 구체적으로 물어보라고.
아, 그러니까 뭐 아무 말씀이나 끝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네.
응.
예, 예.
소감이라든지?
일단 오늘 이렇게 촬영한 게 어때요?
어, 좀 걱정했는데
음.
네.
생각보다
아니, 되게, 되게 떠시네요, 이렇게.
떨었어요?
어.
아니요, 전혀 안 떨어졌어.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잘하셨어요.
조금.
네. 약간 되게 좋았고요. 어, 뭐 끝으로 한 말씀 하시죠. 네.
장군이의 인기를 실감하고 있는지 뭐 그런 것부터.
음. 이 인기 되게 많잖아요.
네.
저 모르겠어요.
음.
지금 팔로워 수가 몇 명이에요?
어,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꽤 됐는데.
오천 조금 넘어요.
어휴, 오천이면,
오천 넘으면 <laughs> 우리 셋이
네. 예.
오천이면 <laughs> 우리 셋이, 우리가 개님보다 못한 거지 지금.
합쳐도 오천이야.
우리라 그러지 마. 나 좀 낫다.
<laughs> 응? 근데 좀 멋있어요.
네.
그러니까 좀 부러워요.
아,
쉽게 얘기하면 일단 저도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애견을 키우고 싶은데 일단 마눌님이 되게 싫어해요.
아, 그러니까 뭐 저기 저희 방송이 어떤 뭐 대본도 없고 뭐
어, 그리고
네.
두서 없이 그냥 이렇게 뭐 되는데 애들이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좀 당황했을지도 모르는데 원래 그래요. 저희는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속에 있는 얘기도 좀 하고, 예, 농담도 하고 이렇게 하-, 했는데 좀 불편하진 않으셨죠? 예, 네, 네, 예, 예.
네, 재미, 너무 재밌었어요.
앞으로 저희가 이걸 계기로 해서 혹시 또 이런 기회가 있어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같이 트레킹도 하고 뭐 캠핑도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네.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음, 저희가 초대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장군이랑 같이.
지금까지 우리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장군이와 그의 친구, 네, 수경 씨를
네, 장군이 누나.
친구 두고 친구 두고.
같이, 수경 씨 한번
수경 씨.
<laughs>
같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나와주셔서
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맘마 기다렸던가 오늘부터 나의 세상이지.